성찬이는 여기 왔었어요?
저는 중학생 때 학교 선생님이랑 친구들이랑, 아, 그게 아마 스카우트?
어. 에?
스카우트.
스카우트? 그럼
스카우트라고 있거든요. 그 약간 동아리 같은. 그래서 여기 왔었는데 꽃축제는 처음.
처음? 어.
유치원 때 소풍으로 이렇게 남자 여자 짝꿍 지어서 이렇게 손잡고 이렇게 갔던, 그리고 도시락 이렇게 챙겨서
아, <laughs> 갔네. 이렇게, 이렇게. 맨날 전날에 용돈 받고 과자를 많이 사오고. <laughs> 맞아, 맞아, 맞아.
가방에 과자랑 음료수 꼭 챙겨야 돼. 저는 근데 핫도그를 많이 안 사 먹어서 지금 거의 태어나서 손에 꼽을 정도예요.
응. 아, 진짜요?
<laughs> 휴게소 알죠?
진짜.
휴게소.
응, 응. 고속도로.
고속도로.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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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laughs> 고속도로 휴게소에 핫도그가 많이 판단 말이에요.
어, 어, 어.
저는 핫도그 말고 거의 닭꼬치?
여행은 어디 가봤어요?
진짜 많이 가봤죠, 한국에서. 근데 어릴 때라 사실 어딘지는
응. 제주도도, 부산도,
아, 부산 안 가봤어요. 제주도도 가족이랑은 안 가봤고 학교에서 가보고.
방학, 수학여행?
아, 수학여행.
응, 수학여행
오, 수학여행으로 제주도 가보고 체험학습으로 가보고.
생각하는데.
맞아요. 그때 NCT 월드 2.0 이후로 이렇게 나와서 뭔가 체험하고 어디 경험한 게 진짜 오랜만인 것 같아서 너무 좋았습니다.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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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응.